자, 우리 세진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진중공업이 자, 이렇게 7%가 살짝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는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세진중공업 하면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요 조선업 슈퍼사이클 관련되는 이런 모멘텀과 함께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쵸? 자, 근데 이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최근에 여기서 이제 신고가를 이제 딱 갱신을 한 다음에 자, 지금 주가가 약간 좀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럴 때 앞으로 세진중공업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진중공업 바로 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조선업 슈퍼사이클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면은 지금 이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 자체가 여러분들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인가를 우리가 봤을 때, 자, 지금 이제 선박의 구성 부품을 이제 생산하는 회사다라는 걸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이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가 나와주는 영업이익, 자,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25년도에 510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이 분명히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번에 여러분들 1분기 실적에 딱 보시게 되면 완전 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2025년 3월달, 그러니까 이제 올해 1분기죠. 자, 올해 1분기에 나왔던 영업이익이 거의 180억 정도의 이런 영업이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게다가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 전년 동기 대비와 이제 좀 비교를 해봤을 때는 영업이익이 무려 4배 정도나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1분기에 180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던 회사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가 이거를 정말 그냥 4분기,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이제 대충 계산만 해봐도 이제 올해 연간 영업이익은 700억까지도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 회사의 연간 영업이익의 여러분들 컨센이 510억밖에 안 되죠. 그렇다라는 거는 요 컨센을 한참 상회하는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가 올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게다가 지금 여기서도 우리가 또 한 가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이 회사의 여러분들 영업이익률을 보시게 되면은 갑자기 이제 작년 4분기 때부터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눈에 띄게 성장을 했습니다. 자, 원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영업이익률이 뭐 10%를 넘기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갑자기 두 자릿수 단위로 올라왔다라는 거는 그만큼 여러분들 수요가 너무나도 넘쳐나니까 공급 물량이 이걸 따라가지 못해서, 자, 지금 그 구성 부품들의 가격 자체가 너무나도 폭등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회사들의 여러분들 영업이익률 자체도 굉장히 많이 끌어올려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여러분들 조선업이 뭐 슈퍼사이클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을 때, 그럼 도대체 이 슈퍼사이클이 얼마만큼 큰 슈퍼사이클이냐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조선 3사에서 이제서야 만들고 있는 이런 배들이 2024년도에 쌓아놨었던 이런 수주잔고를 이제 꺼내서 여러분들 배를 만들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2025년 올해 지금 쌓아놓은 수주잔고는요, 꺼내지도 못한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만큼 지금 조선소가 꽉 찬 상황에서 계속 배를 만들고 있고요. 이 지금 2030년까지 꾸준하게 여러분들 지금 수주가 이미 다 꽉 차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이런 조선 3사에 달려가서 배를 만들어 달라고 해도 2030년 이후에나 배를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수요는 공급을 초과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겠구나라고 생각을 우리가 해봐야 되겠죠. 그렇다라는 거는 그 과정에서 당연히 세진중공업 같은 이런 회사들 꾸준하게 영업이익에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당연히 주가도 우상향을 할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세진중공업이 여러분들 아무리 못해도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거의 1조 원 단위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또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요. 자, 이제는 요 앞에는 전고점마저도 딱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앞에는 이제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은 새롭게 딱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자, 요런 식의 우상향 추세가 또다시 만들어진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지금 요 자리에서의 저항이 굉장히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저항이 만만치 않다라는 뜻은요, 그만큼 이제 매도세가 많이 쏟아짐에 따라 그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아지게 되면서, 자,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이제 시장을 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는 걸 되게 어려워들 하세요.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6월 10일, 자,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거는 뭐 오늘뿐만 아니라 매일마다 이렇게 주요 이슈들을 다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도움을 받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라는 걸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6월 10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요 미투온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5분에 이렇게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미투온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주가가 움직였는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자, 보시다시피 장중에 상한가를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딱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텔레그램방에 딱 들어와 계시면요, 자, 이런 종목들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9591-4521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딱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김지우님께서 11시 52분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지우님께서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실제 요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정말 빨리 이 텔레그램 방에 잘 들어와서 내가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매일마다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상단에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내가 지금까지 정말 주식으로 손실을 많이 내서 요번에 수익 보는 게 너무나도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요번에 이제 꼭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단타 종목 그리고 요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세진중공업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세진중공업 같은 이런 회사들 당연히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실적 이런 것들이 우상향을 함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지금 현재 세진중공업이 25년도의 실적만 우리가 반영을 시켜봐도 거의 시가총액이 1조 수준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라는 거는 올해만 하더라도 아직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upside가 거의 한 뭐 55%에서 60%가량은 남아있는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게다가 이제 이 실적이 여러분들 올해만 잘 나오는 게 아니고 내년, 내후년까지도 꾸준하게 실적이 잘 나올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앞으로 뭐 주가 상승이 여러분들 2배, 3배 나오는 거는 진짜 일도 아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지금 여기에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가격이 힘겨루기를 한다라고 해도요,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만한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저점에서 조금이라도 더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주가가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이나 한화오션과 같은 이런 지금 조선 관련주들이 지금까지 힘을 쓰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었거든요. 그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요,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최근에 여러분들 조선 관련주들이 이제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면서 이쪽으로 수급이 좀 많이 쏠려 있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뭐 AI 관련된 이슈도 그렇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여러 정책 이런 것들을 발표함에 따라서 수급이 굉장히 많이 분산되었었기 때문에 살짝 좀 쉬어가는 듯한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었던 겁니다. 자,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이 정책들이 굉장히 많이 발표가 되면서 이제 그 정책에 대한 이런 지금 수급들이 갈 곳은 다 갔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다시 이렇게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수급들이 다시 한번 이제 주가가 올라갈 만한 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을 때 다시 한번 제가 한화오션 같은 이런 회사들처럼 이런 수급이 또다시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건 당연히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 또한 지금까지는 이렇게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할지라도 이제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 그렇다라는 건 이제 우리가 확실하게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세진중공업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세진중공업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앞으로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세진중공업이라는 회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도 세진중공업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세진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세진중공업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세진중공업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 이제 2025년도 어느 정도 상반기가 이제 다 끝나가는 자, 이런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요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모아 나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6월 3일 대선도 이제 다 끝나게 되고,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나 이런 게 아니고 정책과 맞물리는 이런 테마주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훨씬 더 이제 강하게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바로 이 미국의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종목은요, 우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요즘 굉장히 움직임 좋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기업으로서, 자, 이 부품이 지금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이 회사만 이걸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자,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행정명령이요? 바로 이런 거죠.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를 증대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건설이 늘어나게 될 건데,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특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전환이 성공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큰 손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자, 이제 2025년부터 여러분들 역대급의 실적이 벌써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거를 실적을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2021년, 22년, 23년, 24년까지 계속해서 수백억 단위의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였는데, 자, 갑자기 25년도에 여러분들 76억으로 적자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죠. 엄청나게 줄어들고 2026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1,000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jump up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특허 기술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부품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빠르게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도 빠르게 올라오는 회사가 여러분들 정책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엮이게 된다. 정말 하반기에 여러분들 10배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여러분들 지금 딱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최근에 여기 한 2024년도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정배열로 여러분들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이제 빠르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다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지금부터 내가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간 다음에 자, 이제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9591-4521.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정말 올 한 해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좀 잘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많이 냈다면은 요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